반갑습니다. 오늘도 전국의 행복을 퍼드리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아산으로 힐링 떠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다름이 아니라 초등학교 고향 친구인데 보고 싶다고 또 전화를 했네요. 힐링하러 가는 시간입니다. 벌써 못 만난 지가 손가락 몇 개는 헤아려야 되는 그런 세월이 흘렀는데 또 이렇게 친구들이 소문 소문 해가지고 행복배달원 박부장을 또 불러주네요. 벌써 이제 따님들도 많이 크다 보니까 따님들이 또 아드님이 차를 필요로 해서 연락을 주는 고향 친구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유성을 출발해서 아산으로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네요. 늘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변함없이 기도하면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려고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나오는 더뉴 레이는 1700, 1800선으로 가는 가격선인데, 초기에 나왔던 더뉴 레이는 지금 1000에서 1300 요 정도 사이라서 또 의외로 많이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친구도 따님한테 지금 나오는 더 뉴 기아 레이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, 또 이전의 모델로 하기에는 마크도 기아 엠블럼 또 마크인데 좀 더 변화된 신형 기아 레이로 해주고 싶은 마음에 2022년도 차량을 특별히 주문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벌써 또 가을로 문턱으로 접어드는 시간들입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탁송을 가다 보면 참 풍경이 아름다워요. 저절로 콧노래가 나오는 대한민국의 풍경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제주도 안 가도 <laughs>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하늘의 구름과 청명한 가을 하늘, 정말 하루하루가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인생을 집중해서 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
주행거리는 지금 한 7만 킬로 이제 됐는데요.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있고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라든지 블루투스 기능, 접이식 미러, 웬만한 편의 사양은 대부분 들어가 있어서 이런 기본형 모델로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. 또 우리 전국 어디에서 any call, anywhere, anytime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박 부장이 최선을 다해서 전국의 가장 좋은 차량으로 또 추천해서 집 앞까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유성을 지나가지고 세종시로 이렇게 접어드는 길목이네요. 항상 또 사무실에서 근무할 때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탁송을 가면서 전국에 행복을 배달하러 또 가는 이 길도 참 좋습니다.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고향 친구 만난다는 들뜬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. 또 가서 소중한 시간 함께 차도 나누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지내는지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인생을 배우는 소중한 기회로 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네, 아산 탕정면이네요. 박 부장이 아주 좋아하는 돌담길 걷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곳은 바람 자체가 힐링이죠. 예, 산골짜기 오두막집으로 가는 것 같은 <laughs> 분위기 아주 운치 있고 좋습니다. 여기에 커피 한 잔 옛 이야기 나누면 더할 나위 없죠. 이렇게 들어오니까 또 나름 새로운 길들이 또 나타나네요. 네, 어딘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거의 다 도착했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